아, 겨우 보이지? 반갑습니다 선생님들, 호라호라입니다. 오늘은 토요일 백패킹 안 나가고 뭐 하냐고요? 사무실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이 중소기업에 다니는 이 직원들의 이 애달음, 이렇게 맑고 화창한 가을 하늘을 뒤에 두고 백패킹을 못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 일요일 한번 나가 보려고 하는데, 저희 동네에서 그렇게 멀지 않지만 풍경 하나는 가장 으뜸으로 치는 그런 암벽 비박지를 가려고 합니다. 문득 그 동네에 살고 계신 그분이 조금 생각이 나더라고. 그래서 전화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고라님.
예, 주말인데 뭐 하십니까?
아, 그냥 쉬고 있습니다.
백패킹 겸 그냥 가서 소주 한잔 할래요. 동네 뒷산이라서.
아, 엄청 힘든 거 아니에요?
에이, 동네 뒷산이 거기서 거기지 뭐.
텐트하고는 뭐 어떻게?
아, 텐트 그런 거는 제가 다 준비해 가겠습니다. 됐다, 걸려들었다. 오늘 일요일, 어제 제가 말씀드렸듯이 오늘 백린이를 한 분 제가 모시고 오늘 가려고 합니다. 아마 작년 가을에 가장 이곳이 핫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 차차 제가 올라가면서 제가 오늘 같이 올라갈 백린이는 제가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개고생 하는지 모르고 왔거든 지금. 예. 모자 어떤 색깔 쓰실래요? 오늘 커플 모자다. 베이지 색깔, 검은 거 가십시오.
검은 거? 검은 거 할까? 어.
제가 베이지 색깔.
등산도 오래간만인데. 뭐야?
참고로 백패킹이 등산보다 쉽습니다. 왜요? 편도만 하잖아, 편도. 오늘의 희생양.
Searching for something that ain't lost. Have we gotten Our lines cross. We're wasting time on stuff that doesn't.
이제 벌써 11월 중순이 이제 넘어가는데도 땀이 많이 송골송골 맺힙니다. 사실 오늘은 그렇습니다. 뭔가 이 좋은 백패킹 하기 좋은 시기에 그 누군가가 같이 함께 하고 싶은데 그분이 만일에 백패킹을 모르시는 분이다 그러면은 여기서 아마 더 늦어지면은 극동계가 되기 때문에 아마 힘들 것 같더라고. 그래서 오늘 부랴부랴 같이 산에서 소주를 한 잔 곁들이고 싶은 분과 같이 나왔습니다.
You don't see what you have in front of you. Or maybe I'm not enough for you.
올해는 뭐가 시기가 되게 늦은 것 같습니다. 그죠? 이 발육 상태가 늦어. 지금 벌써 11월 중순이면 단풍이 거의 져야 되는데 저희 동네는 지금 거의 이제 단풍이 한창인 것 같아. 그런 기분이 듭니다. 올해 설악산도 되게 단풍 시기가 늦었다 그러시더라고. 근데 아직까지 그렇게 많이 춥지가 않아요. 오늘 백을 먹으러 왔는데 씩씩하게 잘 올라가십니다. 그죠? 산에서 오늘 백패킹 해보기는 처음이라 하시더라고요.
You don't see what you have in front of you. Or maybe I'm not enough for you. So maybe I should go.
이제 좀 괜찮아요?
진짜 호라님 말대로 한 20분 정도 운행을 하고 나니까 이제 내 몸이 내 몸이 아닌 것 같아. 딱 됐어.
정상이다. 정상이다, 야호. 이제 들머리에 이제 접어들었고, 이곳이 지게길이라는 등산로입니다. 이렇게 쭉 보시다시피 지그재그로 뭐 조용한 혼자를 즐기시는 분들은 또 혼자만의 또 그 맛이 있지만, 왠지 모르는 이런 박지가 좋고 약간 편안함이 있는 접근성이 좋은 이런 박지는 친구하고 오고 싶더라고. 같이 둘이 또 오손도손 주거니 받거니 서로 놀리면서 그 소주 한잔 먹는 그 기분이 저는 좋더라고요. 그 루파님하고 저하고 사실 동갑이거든요. 예, 카메라 끄고 나면 바로 육두문. 아, 힘듭니까? 저 카메라 꺼졌어요 지금.
시간 조금밖에 아닌데.
여기가 예전에 저희 선조들이 지게를 매시고 다녔던 길이라고 합니다.
이 지게꾼들 아마 욕 많이 했을 거야.
좀 쉬었다 갈까요? 저기 의자 있는데. 이게 또 급하게 이렇게 몰아붙였다가는 또 손절 당하거든. 잠깐 어디 가십니까?
내 집에 가려고.
The house, I'm just wasted on the couch, 'cause I don't wanna feel anything.
아, 이거 내 벗입니다.
아니, 제 그냥 좀 착한 척 보이게.
아, 예. 아, 알겠어.
예. 이제 주세요. 이제 다 집었다.
Stay here beside me. This isn't
진짜 무거워도 제가 하이볼은 제가 두 개를 딱 챙겨왔습니다.
아, 진짜?
그 무거워도 하이볼은 내가 두 개 챙겨왔다니까. 제일 맛있는 맥주를 제가 맛보여 드리고 싶더라고. 근데 그 중요한 거는 <laughs> 그 루파님 배낭에 넣었습니다.
아, 디팩 이거 넣고 가면 돼 하는 거 함부로 넣으면 안 될 것 같아.
<laughs> 동계 시즌을 이제 돌입했다는 약간 그런 컨셉으로 오늘 왔는데 아직까지는 한 템포 좀 쉬어야 될 것 같습니다. 거의 뭐 파스텔 물감을 지금 뿌려놓은 듯한 그런 알록달록. 너무 이쁜다. 그래도 산에 이렇게 오니까 좋죠. 이런 전경 보면서.
이 아재와 젊은이의 차이가 뭔지 아십니까? 이 코를 풀 때 <laughs> 이게 우리 젊은 친구들은 휴지 티슈로 이렇게 딱 풀고, 우리 아재들은
Forget a single thing from drunken nights to Sunday mornings, and how you smile at me. Wish you'd stay here beside me. This isn't how it's supposed to be. Wish you'd stay.
아, 조금만 쉬다 합시다.
페이스는 무조건 초보자들 페이스에 맞춰야 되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산에 올라갈 때 숨이 이렇게 가쁘지 않습니까? 그 숨을 이렇게, 아, 나 조금만 이따 얘기해. 숨 가쁠 때 내쉬는 숨은 뭔가 제 몸속에서 독소가 나가는 그런 기분이고, 또 들었을 때는 또 뭔가 새로운 좋은 공기가 들어오는 그런 기분으로 저는 숨이 가파도 기분이 좋더라고요. 아, 사실 이곳이 그렇게 뭐 등산로가 재밌는 코스는 아닙니다. 계속해서 지그재그로 같은 길을 가다 보니까 별 찍을 건 없어. 아, 근데 이게 보기보다 너무 지금 잘 따라오십니다. 내가 약한 건지 이분이 강하신 건지.
야, 네가 약한 거야.
<laughs>
아니, 나 저를 너무 자연스럽게 배려해줘서 그런 것 같아요.
그래도 이 또 저의 또 컨텐츠를 또 만들어 주셔야 되는데 막 이 또 쌍욕하고 막 이래 해야 또 재미가 있고. 아, 이제 마지막으로 여기서 이제 좀 쉬었다 갑시다. 이제 배낭 좀 내려놓으시죠.
빨리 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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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가 빨리 줘.
당근 좀 드릴게.
입에 넣어줘.
오케이, 넣어드릴게. 아이고, 또 우리 요 아가야 또 당근 하나 넣어줘야지. 자, 아세요, 아세요, 아세요. 아, 아이고 잘 먹네. <laughs>
아,
아무리 그래도 지만 먹노.
아.
사람이 극하네. 이 되면은 이 지살기 바쁘다니까.
그치? 아무것도 안 보여.
이 소세지, 이것도 이게 또 은근히 또 이거 칼로리를 또 많이 채워주더라고요. 이 두께가 좀 되게 두꺼운 소세지를 갖고 왔거든요. 되게 익숙하진 않죠.
아우, 이거 아니,
거리가 많이 느껴지죠. <laughs>
이거 맨날 아침마다 내가
이 동네 뒷산 올라가면서 지금 한 5번 쉬었습니다. 지금 이 식사를 한다니까 지금.
옥수수가 박혔네.
이제 대략 한 30분 정도 올라가면은 어디냐, 시루봉 박지 이제 도착을 합니다.
언제 가요? 천천히 갈게.
근데 지금부터는 한 번도 이제 안 쉬기로 했거든요.
아, 아까 별로 안 무겁던 것 같은데, 와, 그렇게 무겁다.
욕하고 난리 났다. 그래도 생각 외로 전혀 안 힘들죠.
<laughs> 뭐 전혀 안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얼굴이 지금 헬스케져서 잘생겨졌다니까.
아, 그래?
10년은 지금 젊어졌다니까.
아, 속은 좀 좋아지는 것 같은데 관절이 나가는 것 같다.
<laughs> 이분은 거의 뭐 백패킹 지금 산으로는 처음이시다 보니까 이 정도로 지금 하시는 것도 대단하다고 생각을 하시거든. 예전에 한 3, 4년 전에 저라고 하면은 벌써 포기하고 아마 내려갔을 겁니다. 이제 진짜 다 왔습니다. 여기서 조금만 올라가면은 멋진 맥주를 마실 수가 있다. 아니, 다 왔다니까. 30초, 30초.
30초고 3초고.
You told a lie, I let you go.
으이차.
You started the
다 왔습니다. 그래, 이 맛에 오는 거거든. 뭐 저는 알죠. 이렇게 힘들게 올라오면 이런 멋진 또 view와 이런 멋진 선물을 준다. 뭐 저는 알기 때문에 그 맛을 보고 왔지만 저희 루파님께서는 딱 올라오자마자 또 와, 입부터 벌려지거든. 좀 힘들어야 또 이런 풍경들이 또 더 맛있게 느껴지거든. 아직까지 시간이 지금 조금 이런 시간이라서 한 30분 정도 풍경 구경을 좀 하다가 텐트 피팅을 할 건데, 일단 여기는 뭐 보시다시피 암벽이라서 뭐 팩을 박을 만한 곳이 없습니다. 그래서 돌멩이를 8개 정도를 확보를 하고 시원하게 맥주 한잔 하도록 하겠습니다. 절에 있는데 맥주를 먼저 한잔 할까요? 여기 힘들어하는 여기 어린이가 있으니까 맥주 먼저 한잔 하고 돌멩이 줍도록 하죠. 그래야 되겠다. 마음이 앤쓰러워서 안 되겠다. 힘들게 올라와도 또 이거 한 잔이면 또 다 내려가거든. 또 이렇게 일요일 오후 같이 올라와 주시느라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루파님 아직까지도 지금 얼이 빠졌다. 이거 한 잔 먹으면 또 돌아오거든.
어깨 좀 두드려줘요. 고생했다.
아이고 아이고, 수고해서 머리를 쓰다와줘야지. 한 잔 하시죠.
와, 지기네.
뭐 고기 한 점 하시죠. 국내 한우던데 보니까. 이럴 때 한우 좀 먹어야지.
아, 신경 많이 썼네. 그 다른 유튜버하고 가니까 뭐 좋은 한우 꼽아주더만 내는 삐쩍 말란 거 주네.
아니, 산에서는 이렇게 불을 사용을 하면 안 되기 때문에 이런 걸로 만족을 해야 됩니다. 여기서 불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고마 주모 주는 대로 묵지. 아이고. 그래서 오늘은 루파님이 이제 텐트를, 동계 텐트는 안 갖고 계셔가지고 제가 갖고 있는 동계 텐트를 이제 두 개를 들고 왔거든요. 그래서 제가 온 텐트를 이제 두 동을 쳐야 됩니다.
So you think we can work it out on the back of a paper cup?
제가 오늘 잘 텐트는 산들러. 이것도 사실 동계에는 쓰기에는 크게 무리가 없는 텐트거든요. 이 텐트가 여름에 쓰기가 되게 좋거든요. 근데 이건 도어가 3개거든. 그래서 여름 3계절 쓰기로는 되게 4계절용으로도 다 가능한 그런 텐트입니다.
이제 밤 되니까 많이 춥습니다, 그죠? 근데 아까부터 이 양반 와 조용하노? 어디 갔노? 잠깐 어디 가십니까?
집에 가려고.
어딜 가 지금? <laughs> 저 양반 진짜.
못 자겠다.
지금 뭐 배낭 메고 뭐 하시는데요?
아니, 가려고요.
어딜 가?
너무 높고, 이 숨이 잘 안 쉬죠.
<laughs> 아니, 뭐, 빨리, 빨리 랜턴 없으면 안 될 텐데 랜턴 갖고 왔어요, 헤드랜턴.
아씨, 랜턴이 없네.
<laughs> 빨리 앉아요, 빨리 돌아 앉으세요. 오늘 경량 패딩 하나 들고 왔거든요. 야, 그래도 유튜버라고 제가 기분이 좋습니다.
풍경만 보면 거의 100만 조회수인데.
예쁘죠?
<laughs> 그러니까.
With your heart on your sleeve, it's a fine line between.
백패킹에서만 딱 먹을 수 있는 간편한 음식으로 들고 왔습니다. 이 뭐 족발, 오뎅탕, 김치를 넣어서 이제 먹을 겁니다. 되게 음식에 대해서 깡탈스럽더라고. <laughs> 3시간을 구워왔습니다. 명란구이.
우와.
일단은 오뎅탕을 먼저.
고생하고 서운할 뻔했는데.
아! 쓰레기 봉투입니다. 사실 이런 데 막 너저분하게 두면은 바람이 날아가기도 하거든요. 양면 테이프를 이렇게 탁 떼는 거죠. 이렇게 쫙 떼고 뚫리는데 이렇게 딱 붙이면 쓰레기 봉투가 이렇게 돼.
와, 좋네.
이 액상용이 무조건 맛있거든요. 저의 마법의 가루입니다. 이거 얼큰 국물.
아, 그 먹어본 사람이네.
바늘 반만.
몇 번을 목에 있으니까 지금도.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이제 쑥갓으로 이제 마무리. 낚시 유튜버답게 이 또 문어를 이거 사오셨답니다.
어?
어?
잡았어요.
진짜 직접 잡았다고?
잡았어요. 낚시 잡아요.
영상 볼 수 있나요?
당연하죠. 제 끌어오세요.
그 영상으로 확인하시면 됩니다.
들어와, 들어와. 미역.
아, 미역. 백패킹에 이거 해치는 칼 사시미를 들고 도마하고 <laughs> 맛있는 거 명란하고 먹을 때 오이도 좀 썰어주세요.
아, 알겠어, 알겠어.
예, 아재가 제일 얇게 썰일 수 있는 그 능력치를 보여주십시오.
아, 화선지인데.
<laughs> 그 거의 뭐 오이 마사지용인데.
화선지.
이건 명란을 조금 요렇게 담아가지고 저 옆에 텐트 혼자 계신 분 조금 드리고 오겠습니다. 이게 진짜 맛있는 거라니까. 내가 구웠다니까. 아, 저는 그냥 손으로 하겠습니다.
아, 그러세요.
그냥.
어차피 뭐.
같이 배탈 나는 거지 뭐. 아니, 지건 흑수 얇게 썰인데 내 건 흑수 두껍게 썰이고.
아, 그러니까 내게 두껍다니까.
<laughs> 하고 이제 마요네즈.
<laughs> 오, 그쵸, 문어초에.
오늘 문어초회죠. 문어초회. 근데 일식집에 가니까 이거를 약간 좀 톱니 모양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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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물결로 좀 예쁘게 하던데.
물결. <laughs> 본 걸 말하고 진짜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하죠.
<laughs> 아, 그래 하던데.
이렇게. 응. 그거 내가 잘 못해요.
그 뭐 비슷하네 그래도.
거리가 작다. 아, 이게 소스구나. 저는 여기 마요네즈랑 여기 명란, 그다음 우리 루파님께서는 문어 초회를 이렇게 이제 만들어 주셨습니다. 저희를 위로해줄 술은 이 녀석을 들고 왔습니다. 고량주 빼갈. 한자는 잘 모르겠다마는 오늘의 술은 이겁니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이 카메라 때문에 한 손으로 드리겠습니다.
아, 괜찮아요.
이만큼씩만 마시면, 한 번에 마시면 안 돼.
아, <laughs>
한잔 하시죠.
아, 맛있다.
누가 해줬다고?
우리 호라 엄마가.
이 맛이 없을 수가 없네. 이번에 지금 바다 향이 가득하게 찹니다. 근데 조금 싱겁다. 초장에 찍어 먹으면 딱 되겠다.
간장을 좀 더 넣었어야 되네.
와, 맛있다. 약간 물에 먹는 그런 느낌이다. 이거 그러면 오늘 언제 어제 잡으신 거예요?
네.
문어를?
어제 아침에.
어제 아침에. 아, 진짜 싱싱한 거네 그러면.
오.
아, 내가 찾아볼게요.
<gasps>
와.
외벽이니까. 아, 맞나.
와, 이거 국물 먹을 때마다 이래 돼. 이게 진짜 숟가락 사긴 사야 되겠다. 이게 진짜 이게 안 되는 게다 이게. 보통 백패킹을 가면은 아, 오늘은 좀 덜 추웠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드는데 오늘은 안 추운 게 좀 아쉬울 정도로, 그죠?
오늘 좀 추워도 될 것 같아요.
이 분위기 자체가 좀 더 추울 때 먹어야 이렇게 좀 더 감성이 100% 뽕뽕 터지는 약간 그런 분위기다 보니까 오히려 안 추운 게 좀 아쉽습니다. 한잔 하시죠.
잘 모르지만 추운 게 좋은 것 같아, 오늘은.
아, 그러니까 이거 뭔가 이 음식이랑 이 분위기 자체가 오늘은 추워야
아우, 뜨겁다.
뜨겁죠. 그러니까 이래 된다니까.
뜨겁다, 뜨겁다.
불이 없어도.
와. 야, 겨울에 이거 괜찮겠다.
한잔 하시죠. 아, 잠깐만. 한잔 하시죠.
아, 고맙네.
야, 이 뭐 고맙다는 소리까지도 제가 들을 정도는. 그럼
아니, 아까 올라올 때는 욕도 나오고, 아이씨, 말라 내를 불렀나 싶고, 이런 데서 또 이렇게 술 한잔 하면서 이런 걸 어떻게 보겠노?
제가 중간에 되게 힘들어 하시고 조금 짜증을 내시더라도 또 분명히 이 맛을 또 즐기실 거라고 저는 확신을 했거든요.
좋네.
네, 이걸 갖고 와갖고 저기도 한번 찍어줄게. 아, 이제 해가 지니까 확실히 좀 춥긴 춥다, 그죠?
따뜻한 게 이거
또 따뜻한 걸 해달라고?
빨리 호라 엄마 빨리 해줘.
또 호라 엄마가 또 해달라니까 또 안 해줄 수가 없네. 나 솔직히 귀찮거든 지금. 산에서 또 떡국 처음 먹어보죠.
전부 다 처음 먹어보는 거다 산에서.
내가 진짜 오늘 해줄 수 있는 건 지금 다 해주고 있다 진짜.
아, 우리 호라 엄마 효도해야겠네.
국물 좀 넉넉하게 먹어요. 일부러 나 국물 많이 했으니까. 그러니까 뜨끈하면 무조건 맛있어. 먹을만 하죠.
아, 맛있어. 맛있는데 뭔가 약간 좀 김치, 장아찌.
장아찌. 내가 그래서 또 준비를 했지. 이게 바로 이탈리안 고추장아찌.
어?
이탈리안 고추장아찌 알미토 체리 페퍼.
방울토마토 아니에요?
나도 이런 거 먹을 줄 안다니까요. 뭐 장사리에 산다 해가지고 그 땡초만 먹는 게 아니라니까. 알미토 안다니까. Cherry pepper 이탈리아.
고추다.
맛있지?
야, 진짜 장아찌네. 매콤한데 크림치즈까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고급진 거 알미토. 저 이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밥하고 먹어도 될 것 같은데. 맛있다.
아니 치즈 미쳤다. 맛있다.
맛있네.
루파님도 취미로 이게 시작이 됐고.
아, 그쵸. 저는 그건 아니었지.
이제 잘 준비 다 했고 이제 불만 끄면 됩니다. 옆에 저 루파님께서는 이제 벌써 주무시는 모양입니다. 나름 피곤하셨겠죠, 그죠? 친구이자 또 유튜버의 동료이자 소소함의 감성을 느낀 것도 오늘 너무 기분이 개인적으로 좋습니다. 또 여기는 일출 일몰을 두 군데를 다 볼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내일 아침엔 더 좋은 영상이 돌아올 거라는 거 잊으시면 안 됩니다. 잡니다. 아, 피곤하다.
여기도 있네. 와.
일어났습니다. 아, 6시 30분. 6시에 일어나려고 했었는데, 아, 밖에 춥기도 춥고 이제 하긴 이제 동계네요 이제. 창문을 이제 조금 열어보니까 앞에 뭔가 선물 같은 게 조금 있습니다. 잠은 뭐 나름 잘 잤습니다. 옆에 뭐 코 고는 북소리 들으면서. 잘 잤어요.
아, 예. 덕분에 잘 잤습니다.
아니 뭐 침낭을 뭐 그리 두꺼운 걸 뭐 들고 와갖고 자더니만 뭐 안 잘 수가 있겠나.
아, 그래도 춥던데. 안 추웠어요, 호라님은?
이 정도 가지고 뭐 춥습니까?
아니, 침낭이 너무 얇은 것 같은데, 근데.
이 정도까지는 괜찮습니다, 아직까지.
아, 카메라 한번 줘봐. 아, 여러분, 이 뭐고?
이 전기 들어오는
아니야, 그거 저 그냥 에어매트 위에 까는 거.
에어매트에 무슨 요새 에어매트는 USB 에어매트도 있나 보네. 이야, 내한테는 말도 안 하고 혼자서 이런 걸.
아니야. 아니라니까. 저 지금 보온용이 아니고 의료용입니다. 의료용. 예, 허리 좀 그 양반 고세 또 그걸 봐가지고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닙니다, 선생님들. 또 오늘 멋진 이런 백니니를 이 백패커를 시킬 수 있는 그런 또 조건이 또 생겼네. 보이십니까? 운해. 운해가 조금 바닥으로 낮긴 하지만 넓게 펼쳐진 게 거의 뭐 동해 앞바다 수준입니다. 처음 백패킹 하시는 분이 백패킹에 빠지는 첫 번째 이유가 이 운해 때문에 많이 빠진다 그러더라고요. 이 백패킹을 해야만 이런 걸 볼 수가 있다는 걸 아시겠죠?
아, 너무 좋네.
진짜, 아니, 진짜 이거는
너무 좋은데 다음에 또 이런 거 있으면은 그냥 사진 찍어서 보내주세요. 혼자 전기 매트에 참네. 아이고 참.
진짜 뭔가 몽환적이라는 느낌이 딱 표현이 딱 어울리죠, 그죠?
와, 진짜 멋있어. 진짜 멋있다. 오르가즘.
아, 이런 거에 오르가즘을 느낀다고? <laughs> 취향 특이하시네. 해가 올라오려면 한 20분 정도 남았거든요. 그래서 그동안 침낭 같은 거 좀 정리를 하고, 사실 지금 바로 정리를 하고 하산을 해야 시간이 맞는데 오늘도 조금 지각을 합시다. 이거는 또 저희 선생님들에게 보여드려야지. 아침 이제 운해를 바라보면서 breakfast를 먹고 이제 저희는 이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침 breakfast는 쪼꼬에몽 미니 호떡.
호떡이 너무 작아. 꿀도 많이 안 들었는데.
꿀은 꽉 찼어.
호떡 좀 커야지.
묵지 마라. 아, 진짜.
작아 씨. 아니야.
아침에 와 햇빛이 나니까 운해가 더 예쁘게 보이네요. 또 사회에 또 적응되는 동물인지라 또 사회로 빨리 돌아가야 됩니다. 그래도 이런 아쉬움을 남겨주는 운해가 있어서 다음 백패킹이 더 기다려지는 그런 한 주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여튼 오늘 이렇게 처음으로 백패킹 오신 우리 루파님이 또 이런 멋진 운해를 볼 수 있어서 제 나름대로 더욱더 뿌듯합니다.
아, 오늘 너무 멋지네. 근데 아침에 진짜 너무 놀랬다. 그 다음에 또 한 번 더 올 의향은 있는데 조금 더 낮고.
아, 조금 더 이제 level up을 해야지.
아니 보니까 운해만 보면 돼.
설산을 또 보시면 더욱더 또 매력을 더 빠지실 겁니다.
아니 낮고 눈 많이 오고 좀 낮고 운해 많고 그런 데로 추천해야 돼.
So you think we can't work it out
아, 귀찮네. 또 이 뺑기니 데리고 오기 텐트도 있고 조금.
on the back of a paper cup? Move to Too fast and the feeling's gone. Trying to hold back only get you.
오늘은 하산길이 그래 반갑지가 않습니다. 또 회사로 또 부라부라 쫓아가가지고 지금 밀린 업무를 지금 해야 되거든. 후다닥 끝내놓고 중간에 몰래 어디 짱 박혀가지고 낮점 또 운해를 뒤로 하고 저희는 또 씩씩하게 또 하산을 하도록 하죠. 아, 씩씩하시네. 아니 무슨 배낭하고 실업을 하시네. 유도를 하십니까 배낭하고. 야, 이거 한번 더 보고 가자. 이거 마지막으로. 야, 미쳤습니다. 그죠?
Lay me down easy just to cover it up. We could keep on lying, but it wouldn't stop.
이 낙엽이 있어가지고 많이 미끄럽거든요, 하산길은. 조심하셔야 돼요.
Ooh, so you think you know.
아침에 멋진 운해를 보고 내려가니까 진짜 뭔가 한 주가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고 깔끔하게 또 시작이 되는 그런 느낌입니다. 물론 백패킹이라 하면은 뭐 설산이 가장 꽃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지만 이 시즌에는 물론 설산에 갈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에 지금 시즌에는 운해가 가장 큰 선물이자 꽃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지금 오늘 꽃을 하나를 받아가는 그런 느낌입니다. 깔끔하다니까 뭔가 프로포즈 받은 그런 느낌이라니까. 운해 너무 이쁘다.
So you think you know what's coming down. Ooh, I would never fail or let you down. Walking through a fire for you.
아, 선생님들 운해 보이십니까? 이 마지막 이 출근길, 하산길이 아닌 출근길마저도 이런 선물을 주네. 하여튼 저는 이제 여기도 이제 조금만 이제 하산을 하면은 이제 제 차 있는 데까지 이제 도달을 합니다. 항상 매번 엔딩은 같습니다. 근데 결론은 백패킹이라는 취미가 저에게는 큰 선물과 큰 원동력을 준다. 활기차게 만들거든. 힘든 백패킹 같이 함께 해주신 우리 루파님과 함께 이렇게 하루 1박을 보낸 거에 너무 기쁘고 행복함을 많이 느낍니다. 우리 루파님께서는 이 낚시와 캠핑을 함께 같이 하는 그런 컨텐츠를 하고 계시니까 낚시 한 끼, 가족과 함께 행복한 그런 캠핑의 영상을 또 보고 싶다 하시면은 저희 낚시 한 끼 꼭 들어가셔가지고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렇다면 이번 주 한 주 이렇게 멋진 운해와 함께 힐링으로 마무리를 하고 다음 영상에 감동이 넘치고 재미가 넘치는 그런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 다시 뵙도록 하죠. 안녕.
감사합니다. 안녕. 네.
지쳤다. <laughs> 좀 국밥을 한 그릇 먹여 보내야 되는데 미안하다 진짜.
아, 출근이 중요하지.
출근 때문에 먼저 좀 가볼게.
괜찮.
아, 그래도 저 때문에 고생하셨는데 이 국밥은 한 그릇 먹여갖고 보내야 되는 게 맞겠죠. 조금 지각을 하더라도 그게 맞겠다. 마음이 너무 무겁다.
연결이 되지 않아 비 소리 후.
응? 에?
연결이 되지 않아 비 소리 후.
<laughs> 전화 차단을 한 것 같아.